지난 시간에 이어 중2 수학 1학기 중간고사 대비문제 3회의 나머지 문제를 풀어보겠습니다. 11번은 주어진 식을 간단히 할 때 a제곱의 계수와 a의 계수의 합을 구하려는 문제죠. 주어진 식을 정리를 해보면 마이너스 2, 3은 6a제곱 플러스 2, 5, 10a 마이너스 3a제곱 마이너스 3, 6, 18a 플러스 3. 내림차순으로 정리를 하면은 마이너스 9a제곱 10a 마이너스 18a니까 마이너스 8a 플러스 3이 되죠. 이때 a제곱의 계수는 마이너스 9죠. A의 계수는 마이너스 8이죠. 따라서 a의 계수의 합은 마이너스 9 플러스 마이너스 8이 되어서 마이너스 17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2번이 답이 되겠습니다. 12번은 주어진 식을 간단히 하는 문제죠. 역시 주어진 식을 다시 한 번 더 정리를 하면은 10x제곱 마이너스 15xy 나누기는 곱하기로 고치면서 역수로 써서 5x분의 1 21y제곱 마이너스 35xy 역시 나누기는 곱하기로 마이너스 7y분의 1 10x제곱하고 5x 약분하면은 2x가 남죠. 15xy에서 5x를 하면은 마이너스 3y 21y제곱에 마이너스 7을 하면은 마이너스 3y 35xy에 마이너스 7 하니까 마이너스 마이너스는 플러스가 되어서 5, 7, 35 y 약분하고 나면 x만 남죠. 따라서 x는 x끼리 y는 y끼리 정리를 하면은 7x 마이너스 6y가 되겠습니다. 따라서 12번에는 3번이 답이 되겠습니다. 13번은 다음 문장을 부등식으로 나타낸 것으로 옳지 않은 것은 1번은 x에 3을 더한 수의 2배는 15 초과이다. 맞죠? X에 3을 더한 수 2배는 15 초과는 15보다 크다죠.
2번은 x의 5배에서 5를 뺀 수는 x의 5배에서 5를 뺀 수는 30보다 작지 않다죠. 작지 않다는 크거나 같다죠. 그래서 2번은 옳지 않은 것이 되겠습니다. 3번은 한 권의 A1인 잡지 6권의 가격은 6,000원 이상이라고 했으니까 6권의 가격은 6A이고 이상은 크거나 같다. 맞죠? 4번은 한 개에 2,000원의 물건 X개의 값과 배송료 2,500원의 합은 10,000원 미만이다. 2000X, 2,500원, 10,000원 미만, 미만은 작다죠. 맞습니다. 5번은 걸어서 3km를 가다가 시속 5km로 X시간 동안 달려간 전체 거리는 25km 이하이다. 거리는 속력 곱하기 시간이므로 3km를 가다가 5 곱하기 X를 하면은 5km로 시속 5km의 속도로 X시간 동안 달려간 거리죠. 그래서 전체 거리는 두 개의 합이 맞고 25km 이하 맞죠. 그래서 13번에는 2번이 옳지 않은 것이 되겠습니다. 14번은 다음 중 1차 부등식은 1차 부등식은 1번은 정리를 하면은 미지수 x가 없죠. 그래서 1차 부등식이 안 되고 2번은 1차 부등식이 맞죠. 2x 플러스 5 3보다 크다. 1차 부등식은 식을 정리를 했을 때 ax 플러스 b가 0보다 크다, 작다 이런 식으로 나타나면 1차 부등식이죠. 그래서 2번은 1차 부등식이 맞고 3번은 x제곱 마이너스 x가 되니까 2차 부등식이죠. 4번은 좌변을 정리하면 2x제곱 플러스 3x가 되어서 우변에 2x제곱과 2x제곱이 없어져서 1차 부등식이 맞죠. 5번은 부등식이 아니고 방정식이죠. Ax 플러스 b는 0의 꼴이니까 1차 방정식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14번은 답이 2번과 4번이 되겠습니다. 15번은 1-a가 1-b보다 작을 때 다음 보기에서 옳은 것은 모두 몇 개인가? 그러면 주어진 식을 1-a가 1-b보다 작다는 것에서 양변에서 1을 빼면 마이너스 a가 마이너스 b보다 작고 마이너스 1을 곱하면 a는 b보다 크다가 되죠. 따라서 주어진 조건은 a가 b보다 클 때 옳은 것을 골라라는 것과 같죠. 그래서 기역을 보면 양변에 1을 빼면 2a가 2b보다 크다가 되고 a가 b보다 크다가 맞죠. 양수를 곱하면 부동의 방향은 바뀌지 않기 때문에. 니은도 보면은 a가 b보다 큰데 3분의 1이라는 양수를 곱해도 부동의 방향은 바뀌지 않죠. 옳은 것입니다. 디귿은 마이너스 4니까 양쪽에 둘 다 플러스 4를 하면 없어지고 마이너스 5a가 마이너스 5b보다 크다 그렇게 되죠. 정리를 하면 따라서 마이너스 5를 양변에서 나누면 a가 b보다 작다가 되죠. 그래서 디귿은 옳은 것이 아닙니다. 리을은 3은 둘 다 없애고 마이너스 9a 마이너스 9b니까 음수 마이너스 9를 나누게 되면 부동의 방향이 바뀌어서 a가 b보다 크다가 되죠. 그래서 리을은 맞습니다. 미음은 양쪽에 3분의 1을 더하면 3분의 1은 없어지고 마이너스 6분의 1을 없애기 위해서 마이너스 6을 곱하면 부동의 방향이 바뀌어서 a가 b보다 크다가 되죠. 그래서 미음도 옳은 것이 됩니다. 비읍은 양변에서 5를 빼면 2분의 1a가 2분의 1b보다 크다 되었으니까 a가 b보다 큰 게 맞죠. 시옷은 마이너스 a가 마이너스 b보다 크면 마이너스 1을 곱하면 a가 b보다 크다가 되죠. 시옷도 옳습니다. 이형은 a가 b보다 작다죠. 그러니까 이형은 틀렸습니다. 그래서 옳은 것은 기역, 니은, 리을, 미음, 비읍, 시옷이 돼서 모두 6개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15번에는 답이 4번이 되겠습니다. 16번에는 순환소수를 x에 관한 식을 이용하여 분수로 나타내라. X를 2.1222라고 하면 순환하지 않는 소수점 아래 수를 정수로 고치기 위해서 10을 곱합니다. 그러면 10x는 21.222가 되겠고, 다시 100을 곱하면 212.222가 되겠죠. 따라서 100x에서 10x를 빼면 212에서 21을 빼면 되겠죠. 그래서 990x는 212에서 21을 빼니까 191이 되겠죠. 따라서 우리가 구하는 x는 990분의 191이 되겠습니다. 약분이 안 되니까 그대로 두면 되겠습니다. 17번은 주어진 식을 간단히 하여라. 단 풀이 과정은 등호를 3개 이상 사용하여 나타내어라. 순서대로 정리를 해보면 2x 마이너스 대괄호는 중괄호로 바꾸고 중괄호는 소괄호로 바꾸면서 괄호 안의 식을 정리를 하면은 3x 마이너스 7y 마이너스 x가 되죠. 마이너스 y. 다시 한번 정리를 하면 이제 중괄호는 소괄호로 바꾸고 5x 3x 마이너스 x는 2x니까 플러스 2x 괄호 안을 풀면 마이너스 7y 마이너스 y 다시 정리하면 2x 마이너스 7x 마이너스 8y 2x 마이너스 7x 플러스 8y 마이너스 5x 플러스 8y가 되겠죠. 18번은 다음 두 조건을 만족하는 두 다항식 AB에 대하여 3a-2b의 값을 구하여라. A에서 빼기 4x제곱 마이너스 3y를 했더니 x제곱 플러스 2y가 되었다. 그러면 여기서 a를 정리를 하면 a는 x제곱 플러스 2y에 더하기 4x제곱 마이너스 3y가 되겠죠. 이항을 하면은 부호가 바뀌어서 다시 정리하면은 5x제곱 2y 마이너스 3y니까 마이너스 y가 되겠죠. 자, 니은은 방금 구한 a에서 즉 5x제곱 마이너스 y에서 더했더니 마이너스 x제곱 3x 마이너스 2y를 더했더니 2b가 되었다고 했죠. 그래서 이 식을 먼저 정리를 해보면 5x제곱에서 마이너스 x제곱 하니까 4x제곱 플러스 3x 마이너스 y 마이너스 2y니까 마이너스 2 더하기 1이니까 마이너스 3y가 되겠죠. 근데 요게 2b라고 그랬으니까 이제 2b는 4x제곱 플러스 3x 마이너스 3y가 되죠. 자, 주어진 식은 3a 마이너스 2b죠. 3a는 3에 괄호 5x제곱 마이너스 y 마이너스 2b는 4x제곱 3x 마이너스 3y를 하면 정리하면 3, 5, 15x제곱 마이너스 3y 마이너스 4x제곱 마이너스 3x 플러스 3y가 되죠. 정리를 하면은 11x제곱 마이너스 3x. 그래서 답은 11x제곱 마이너스 3x가 되겠습니다. 19번은 1차 부등식의 해가 x가 마이너스 10보다 작을 때 상수의 값을 구하라고 했죠. 주어진 부등식을 정리를 하면 x는 좌변으로 ax 마이너스 2x, 상수항은 우변으로 이항을 시키면 정리를 하면 a 마이너스 2의 x가 4보다는 크다가 되죠. 그런데 이 해가 마이너스 10보다 작다고 했었죠. 그러면 이때 x가 마이너스 10이므로 a 마이너스 2는 0보다 작아야 되겠죠. 그래서 x를 구해보면 a 마이너스 2분의 4가 되겠습니다. 따라서 a 마이너스 2분의 4가 마이너스 10이 되겠죠. 그래서 정리를 하면 4는 마이너스 10의 a 마이너스 2가 되어서 마이너스 10a 플러스 20은 4가 되고 마이너스 10a는 마이너스 16이 되죠. 그래서 a는 10분의 16이죠. 약분하면은 5분의 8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상수 a의 값은 5분의 8이 되겠습니다. 20번은 다음 1차 부등식을 만족하는 x의 값 중 가장 큰 자연수가 8이 되도록 하는 정수 a의 값을 구하라 라고 했죠. 그러면 우선 계수를 정수로 바꾸어서 계산을 해봅니다. 그러면 우선 양변에 10을 곱하면 4 플러스 6분의 10의 x 마이너스 a, 그 다음에 2의 괄호 x 마이너스 4분의 a가 되겠죠. 양변에 6을 곱하고 정리를 하면은 양변에 4, 6, 24 플러스 10x 마이너스 10a, 6을 곱했으니까 2, 6, 12x 마이너스 3a가 되겠죠. 정리를 하면은 x는 좌변으로 옮겨서 10x 마이너스 12x, 상수항은 우변으로 가서 마이너스 3a 플러스 10a 마이너스 24. 정리를 하면 마이너스 2x가 크거나 같기를 7a 마이너스 24가 되겠죠. 마이너스 2로 나누게 되면 x는 작거나 같기를 마이너스 2분의 7a 플러스 12가 되겠죠. 따라서 만족하는 x의 값 중 가장 큰 자연수가 8이 되도록 하는 정수의 값을 구하라 하면 수직선에서 생각을 해보면 가장 큰 자연수가 8이 되려면 마이너스 2분의 7a 플러스 12가 8과 9 사이가 되겠죠. 그런데 8은 들어가도 되고 9는 포함이 되면 안 되겠습니다. 즉 9보다는 작고 8보다는 크거나 같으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마이너스 2분의 7a 플러스 12가 8보다는 크거나 같고 9보다가 작은 범위에 있으면 가장 큰 자연수가 8이 되겠죠. 그래서 2를 곱하고 풀어보면 16 마이너스 7a 플러스 24, 2, 9, 18이 되죠. 그래서 7, 마이너스 7a는 24를 빼면 마이너스 8보다는 크거나 같고 마이너스 6보다는 작겠죠. 그래서 마이너스 7로 나누면 a의 범위는 a는 7분의 6보다는 크고 7분의 8보다는 작거나 같은 값이 되겠습니다. 따라서 이것을 만족하는 정수 a는 1이 되겠죠. A는 1입니다. 이상으로 3회의 문제를 모두 확인을 해봤습니다. 지금까지 풀었던 문제를 다시 한 번 더 확인을 해서 모르는 문제가 없도록 하고 넘어가세요. 그리고 반드시 하루나 이틀 지나서 시험 치기 전에 내가 틀렸던 문제는 다시 풀어서 확인을 하는 습관을 들이세요. 수고 많았습니다.